어, 안녕하세요. 출발 낭만의 겨울바다로. <laughs> 어, 눈 내리는 날, 어, 낭만의 바다, 겨울바다, 추암 촛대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추암 촛대바위는 동해시에 있죠? 동해시를 갖다가 다른 말로 감동해시 그렇게 하죠? 감동해시답게 정말 가면은 정말 감동을 하고 오는 도시 감동해시로 갑니다. 어, 근데 비가 오니까 더 낭만, 아니, 눈이 오니까 더 낭만적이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눈 오는 날 감동해시로 한번 가보세요. 어, 저처럼 너무너무 있잖아. 막 짝 기분이 장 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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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여기는 추암, 추암역이죠? 음, 추암역. 오. <laughs> 좋아. <laughs> 몇 달 전에 딸내미랑 같이 임신한 딸이랑 같이 갔을 때는 여기 안쪽에다가 차를 세웠거든요. 임신 중이라서, 임산부라서. 근데 이번에는요, 저 밖에다가 차를 대고 왔어요.
여기가 어, 완전 포토존으로 정말 유명한 곳. 어, 저쪽에 촛대바위도 유명하지만 이 바위, 어, 이 바위가 어, 석양, 어, 석양도 너무너무 예쁘고 석양이 더 예뻐요. 근데 일출보다 일몰 일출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
아, 이쁘다.
어. <laughs> 자, 기화 씨 손 흔들어 주세요. 자, 아이고, 우리 왔습니다.
예전에는 출렁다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추암을 돌았는데 이번에는 왼쪽을 갖다가 먼저 돌았거든요. 근데 제가 어, 해본 결과 왼쪽을 먼저 도는 게 좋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거야? 예, 이거, 이거거든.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여기는 한국의 석립이라고 하죠. 라피에로 유명한 세계 자연유산 중국의 석립에 비해서 규모는 적지만 국내에서는 규모가 가장 큰 라피에예요. 여기 라피에는 다른 지역과 좀 달라요. 파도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드러난 국내 유일의 해안 라피에예요. 이곳이 얼마나 유명하냐면요, 고등학교 한국 지리 교과서에 수록될 정도예요. 고등학교, 고등학교 책에 수록될 정도면 엄청나게 유명하죠. 중국에 비해서 적지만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제일 큰 라피엘, 한국의 석립이에요. 그동안 어, 건성건성 건성으로 바다를 다녔잖아요. 근데 이번에 바다를 보니까 어, 사람들이 왜 겨울바다 겨울바다 하는지를 알겠어요. 겨울바다는 정말 에메랄드빛 그런 빛이 나더라고요. 어, 너무너무 좋았어요.
왜 겨울바다를 가는지 <laughs> 이제 알았다니까. 어, 저렇게 바위 뽕닥지에도 저렇게 나무가 생명력이 살아난다는 게 정말 대단하죠. 저기 보이는데 저기가 추암 흔들다리예요. <laughs> 봐봐, 너무 예쁘죠? 저 위에 뽕닥지에, 어, 나무가 진짜 생명이 자라고 있는 거. 이런 바위들이 유명한 거예요. 이런 바위들이. 라피에는 석회암의 지하수의 용식작용을 받아 형성된 암석 기둥이에요. 그런데 이곳, 음, 라피에는 다른 지역과 달리 파도에 의해서 자연적으로 드러난 국내 유일의 해안 라피에라고 해요. 여기 전부 다 파도에 의해서 전부 다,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정말 우리나라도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죠? 여기는 삼척 해암정인데 강원특별자치도, 어, 유형문화유산이에요. 음, 요곳이 저기 기와집 같이 보이는 데가 어, 삼척 해암정을 지나서 이제 흔들다리, 흔들 흔들 흔들다리로 지금 가는데요. 흔들다리 이쪽에서 볼 때 이쪽, 어, 촛대바위 이쪽이 정말 더 아름다워요. 어, 이것을 갖다가, 어, 그 뭐지? 어, 드론으로 찍잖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멋있어요. 저쪽 바다 쪽 봐봐봐. 바다 물, 물 봐봐. 완전히 에메랄드 빛이잖아요. 어, 올 때는 눈이 왔었는데 이쪽에 보니까 눈이 안 왔어. 근데 날씨는 너무 좋았어. 어, 이때 날씨가 경기도 지금 제가 사는 곳 용인에는 눈이 억지로 많이 왔어. 어, 물이 억수로 좋죠. 이것을 갖다가 드론으로 찍었으면 얼마나 멋있었을까. 근데 이렇게 찍은 것도 잘 찍었지 뭐. 음, 잘 찍었죠? 그래도. 진짜 멋있죠? 괜찮죠? 진짜 좋죠? 정말 감동해시에 있는 촛대바위, 추암 촛대바위입니다. 어, 이렇게 보면 정말 감동해. 어우, 너무 멋있잖아요. 날씨도 좋고, 어, 바다 색깔도 너무 예뻐가지고, 어, 요 장면을 좀 많이 찍었어요. 어, 사실 이렇게 예쁜 바다색을 갖다가 보기 힘들잖아요.
이제 여기 찍고.
어, 여기 출렁다리다. 여기 출렁다리예요.
어, 출렁다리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어, 저는 있잖아, 어딜 갔냐, 조각공원으로 갔어요. 어, 조각공원도, 여기도 조각공원도 나름대로 조금씩 이것저것 좀 해놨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사실은. 어, 왜 그러냐면 혼자 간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하고 갔기 때문에, 같이 갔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은 여기 조각공원도 한번 보세요. 괜찮아요. <laughs> 자, 여행을 했으니까 이제 먹는 시간. 근데 우리가 이날 대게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어, 이거 처음에 이 회를 갖다가 주더라고요. 어, 회는 왜 좋냐? 꽁돈이 생겼으니까 좋죠. <laughs> 근데 회, 대게 먹기 전에 회를 먹어야 하는 이유를 알겠어. 세상에 대게를 먹고 회를 먹으니까 너무 맛이 없어. 근데 회를 먹고 대게를 먹어야 돼. 와, 정말 푸짐하게 주더라고요.
어, 모락모락. 어머, 모락모락. 이거 집 나는 거야.
대게 정말 맛있게 먹고요. 이 대게라면, 이 대게라면은 진짜 둘이 먹다가 둘 다 죽어도 모르고 넷이 먹다가 넷 다 죽어도 모르겠어. 너무 <laughs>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 어, 대게라면이 되게 맛있어. 어휴, 어머나, 지금 말하는데도 침 넘어간다. <laughs> 진짜 맛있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음.
시래기 정말 예쁘게 말려놨죠?
와, 저 야무지. 이거, 이거. 저게 곰치한 이게.
저 큰가?
응.
아이고야.
저게, 저게 흐물흐물 하는 거야, 저게.
아, 싸납게 생겼구만. 안 이쁘다. 안 이뻐. 인물이 물자.
저게 초창기에는 저걸 해먹을 줄 몰랐고 다 버렸다는 거 아니야, 저걸 한번.
어.
근데 지금은 아주 저게 없으면 못 봐도.
상처난 거 아니야, 옆에?
진짜 아무래도 이제 그물에 잡히고 그러니까 과정에서 상처가 난 거야.
너 이쪽으로 쭉 가면 있어. 나 깜짝 놀란 거잖아. 그냥 저 아저씨가 왜 그러냐고 하냐.
아, 저 사람이
음.
차가 어디서 있다는 거야? 그 앞으로 가라는 얘기네.
되게 맛있겠다.
열기.
<laughs> 열기.
저 양미리.
양미리. 진짜 이거 무 졸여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잖아.
아,
음.
아 여기 여기 차 여기다 세워놨구나.
아. 아까 기사님이 그랬어.
예.
여기 이쁜 언니한테 아 이따 올게 그랬어.
응. 아하.
응, 응. 어, 벌써.
아 여기 여기 벌써 시작.
언니 옛날에 우리 강원도 어디야 가갖고 밖에서 양미리 구워갖고 막 먹었잖아.
어. 이거 야 이거 양미리 있잖아. 이거 임신했나봐. 전부 다 알백 있네.
옛날에 많이 먹었잖아 이렇게 해서, 그치?
아.
이게 뭐라고?
열기.
여기 찍어 찍어 얘 찍어줘.
어, 열기. 어디야, 열기야? <laughs>
이걸 만 원에 가져가라고? 만 이천 원씩.
이것은 그냥 먹는 거. 어.
현금 줘요, 그냥. 현금 없는데?
나도 남자도 구경해봐 되지? 하루 좀? 뭐 뭐?
보여줘야 돼.
그냥 오셔. 오셨다.
일로 오자. 다 태워, 다 태워. 다 꺼요, 불 꺼요.
형님 다 펴.
어머. 여기에서 시식하는 것은 전부 다 어, 어, 이것은 석수의 불 위에 올라와 있는 것은 공짜고요.
니들이 얘기 많이 시켜서 그랬어.
어. 저 봉다리, 봉다리에 있는 것은 판매용.
음, 이거 봉다리.
어, 어, 어.
이거예요.
예, 예, 예.
저거 가져가시면 돼요.
이것은, 이것은 시식용이고요. 어. 그리고 시식용 할 때 이거 막걸리도 줍니다. 어, 막걸리도 시식용이에요. 판매용 아닙니다.
너 간판을 찍어야지.
여기가 묵호 등대 건어물이에요.
음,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어.
등대 건어물이에요.
여기 사장님이 이뻐가지고 우리 기사님이 쌕쌕 웃으면서 아, 좀 이따 올게 한 자리예요. 음, 아우 진짜 사장님이 미인이시네. 자, 여기가 묵호 등대 건어물.
막걸리 한 잔씩 먹어.
자, 막걸리 한 잔씩 드세요.
막걸리 한 잔 먹어야지.
막걸리.
막걸리 한 잔.
네, 묵호 등대 건어물. 아. 아이고, 아까 저게 지금 굽고 있는 것이 이거에 조미노가리인데, 어우, 양이 되게 많다. 근데 한 봉다리에 이만 원이면은 괜찮네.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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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휴야, 오백 그램이면은 많지. 어휴. 음, 괜찮네. 마늘 소금, 후추 소금. 고기 구워 먹을 때 참 좋겠다.
자판기는 안 먹어.
저 오징어도 이제 열심히 먹어줘야 돼. 나중에 못 먹을지 몰라. 저 늙어가지고 이빨 빠지면 못 먹는다.
언니 안 읽었는데 못 먹어.
아.
이가 셔터러서. 피대기는 먹어, 피대기.
하시면 안 되는데.
잘 찍은 거야?
술이
당일치기 갔다 오는데 내가 일주일을 안
안 깨, 안, 안 깰 것 같아.
맛있어?
운전만 열 시간 한 거요.
아, 노가리하고 커피 먹는 거지?
아니, 막걸리요.
어. <laughs> 그래?
아, 참.
어, 진짜 막걸리네?
아.
아, 나, 아, 어.
나 먹었어, 막걸리.
내가 가서 지 호텔
그래도 어머 수준이 있네.
나 운전하고.
저 여인이 나를 저, 자꾸 놀리는.
아유, 모두
찍어.
어머, 어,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이세요?
아, 예.
아우, 아유.
뭐가 필요하세요?
<laughs> 남자 하나 골, 저 바꿔줘요, 오빠.
저 어때요?
나 여기 다음 달에 안 나올래. <laughs> 어.
벌써 센터장이요.
어, 이렇게, 어, 낭만의 바다, 어, 동해시 추암 촛대바위를 거쳐서 억수로 맛있는 대게도 먹고 대게라면도 먹고요.
근데 아, 양미리는 알찼을 때 먹는 거야. 어.
<laughs> 그리고 이제 건어물집에서 이제 건어물도 사가면서, 어, 여행이라는 것이 뭐 다 그렇지 뭐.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해가지고, 어, 재미있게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춥다고 움츠리지 말고요. 저처럼 있잖아요. 열심히 돌아다녀 보세요. 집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죠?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어, 소윤이 다음 영상 때 또, 어, 뵐게요. 어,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어, 이불 밖은 위험하니까 웬만하면 이불 밖에 나가지 마시고요. 또 집 밖에도 위험해요. 그러니까 집 밖에도 나가지 마시고요. <laughs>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어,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 시래기가 이쁜겨, 소윤이가 이쁜겨. 시래기.